자, 그 다음에 점유. 이게 다 조건들입니다, 지금. 이 점유. 이 점유는 직접 점유가 있고 간접 점유가 있습니다. 예전에는 이 유치권에 대해서 이 점유라는 부분을 굉장히 까탈스럽게 했기 때문에 직접 점유에 대해서만 거의 인정을 많이 했었어요, 판례들이. 그런데 지금 이 공사를 한 사람은 공사를 시킨 사람보다 어떻게 보면, 자, 갑이 있고 을이 있어. 야, 공사해! 라고 도급계약을 맺었습니다. 공사를 발주했어요. 실제로 얘가 더 사회적으로 유리했습니까? 이 사람이 사회적으로 우위했습니까? 시킨 사람이 여유가 있으니까 공사를 시킨 거고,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하청이죠. 도급받아서 공사하는 사람이죠. 그렇다고 하면은 이 사람이 돈을 못 받았을 때 해당 목적물에 가서 직접 점유를 해야 되는데, 이거 돈 받자고 맨날 주구장창 얘는 목적물에 가서 있다 그러면 얘는 영업할 수 있습니까? 영업 못합니까? 다른 공사를 또 받아야 영업을 하고 여기서 못 받은 거 또 더 열심히 땜빵을 할 텐데, 점유를 직접 점유로만 인정해 준다면 얘는 오도 가도 못하고 그 얼마 되지 않는 돈, 또 큰 돈일 수 있지만 대신 다른 일을 못 보면서 여기 상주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추세는 판례들은 많이 간접 점유도 인정해주는 추세로 바뀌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더 아래이기 때문에, 약자이기 때문에 직접 점유보다는 간접 점유를 인정해준다, 이렇게 나갔습니다. 자, 직접 점유는 말씀 그대로 을이 직접 해당 목적물에 가서 점유하는 경우가 직접 점유고, 이 간접 점유는 어떤 것들이 있냐? 첫 번째, 아까 해당 목적물, 집이 될 수 있고 건물이 될 수 있고 상가 될 수 있을 때 내가 직접 점유할 수도 있지만, 아까 누굴 넣는다고 그랬죠? 임차인을 새롭게 넣을 수도 있죠. 아니면 그냥 여기를 관리하기 위해서 점유자를 또 넣을 수도 있겠죠. 그렇죠? 점유자는 실질적으로 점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안 그래도 누군가를 점유자를 넣어야지 확인이 되니까 점유자를 넣을 수 있고, 아니면 점유자를 시켜서 임차인처럼 아예 붙박이 시킬 수도 있고, 필요에 의해서. 자, 이때 이런 경우가 좀 많죠. 그랬다 그러면은 내가 못 갔을 때, 아까 내가 회사면은 이 직원들을 가지고 넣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직원도 바빠. 그러면은 점유 보조자라고 해서 알바 쓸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아르바이트생이라도 거기서 점유를 시킬 수 있습니다. 뭐 일일 3교대라든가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간접 점유를 해가지고 점유를 할 수 있다. 요거는 이제 사람이 상주하는 부분이고 이것도 힘들겠죠. 그렇죠? 이 사람들도 그거 아무도 오지 않는 곳에서 가만히 우두커니 앉아있는 것도 힘든 거죠. 그래서 보통 이 방법보다는 어떤 방법을 쓰냐. 제가 전에 말씀드렸지만 아까 유치권 행사 중일 때 갈 때 뭐가 옆에 펄렁펄렁 날린다 그랬죠? 플랜카드. 그리고 조그만 무슨 건물 같은 경우는 플랜카드도 붙이지만 요 앞에 가면 이렇게 현관문이 있으면 나중에 보시면 열쇠, 쇠사슬로 이렇게 묶어놨습니다. 묶어놓고 요 유리 잘 보는 데다가 다 안내문을 붙여놓습니다. 어떤 내용이냐? 언제부터 언제까지 공사를 했는데 공사대금 못 받음으로써 여기는 외국인의 출입을 금합니다. 여기 출입할 경우에는 형사고발될 수 있습니다. 라고 안내문을 붙이고 옆에다 플랜카드를 붙여주면, 그리고 이 열쇠를 잠근 이 열쇠 따는 마스터키는 누가 갖고 있는 거죠? 유치권 그 업자가 갖고 있겠죠. 점유하는 사람이. 건물주가 갖고 있지 않겠죠. 못 들어오게 한다니까. 그 시건장치라고 하는데 잠금장치를 해놓고 열쇠를 이 점유자가 갖고 있다면, 그리고 요렇게 플랜카드 같은 게 붙어있고 안내문이 붙어있다면 사회적인 일반적인 사람들이 봤을 때, 아, 이거는 건물을 만든 주인이 돈을 못 줬기 때문에 행사를 제대로 못하는구나, 이 건물에 하자가 있구나, 공사를 안 주면 못 들어가는구나 라고 인지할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그쵸? 요렇게 인지만 된다 그러면 외관상으로 표시가 된다면 간접점유로 인정해 주겠다.